오늘 원래 하시려고 했던 과학 얘기는 뭡니까?
아, 좋아요.
그 초입만 싹 들어갔다가 끝내는 것으로.
뭐 어쨌든 좋습니다. <laughs> 해봅시다. 그래요. 예, 예. 오늘 대칭입니다. 이 대칭은 1700년도부터 대략 300년 동안 수학자들 한 7, 8명의 흐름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럼 대칭이 왜 중요한가? 대칭이라 적고 입자 물리학이라고 읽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주는 대칭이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예.
예, 우리가 과학에서는 대칭은 우연히 발견됐습니다. 요거는 수학의 역사를 이해를 못하고는 이 대칭이라는 것이 물리학에서 어떻게 도입이 됐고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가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럼 오늘 수학 얘기입니까?
그거 한 30% 입자 물리학하고 어떻게 만나는가 그 도입부까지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30%만 하죠.
예. 좋아요. 그래. 자,
<laughs> 나머지 70%는 다음 시간에 하는 것으로.
예, 이건 워낙 큰 덩어리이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수식으로 풀고 하려면 4시간짜리 강의를 한 4번 정도 들어야 됩니다.
예.
수식으로만. 그럴 수는 없고 절대 없죠.
그럴 수 절대 없죠.
<laughs> 알아요. 그건 내가 알아요. <laughs>
자, 오늘은 개념을 소개하는 것으로.
개념은 전적으로 수학에 관한 문제입니다.
예.
다행히 들어간 입구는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거의 다 아는 입구입니다. 2차 방정식부터 들어가면 됩니다.
2차 방정식이요?
예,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 이게 중학교 나오나요? 근의 공식 알죠? 근의 공식.
예.
분모는 2a, 분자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자승 마이너스 4ac. 대충 기억나죠? 대충 돼도 돼요. 상관없어요. 분자를 보시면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자승 마이너스 4ac. 오케이? 됐죠?
아니요.
일단 됐다 합시다. 상관없어요. <laughs>
<laughs> 그런 루트 공식이 등장하죠.
등장하죠.
예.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이 두 개잖아요.
예.
분자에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플러스 근 마이너스 근 두 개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됐죠?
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분모는 A가 들어가고 분자는 B 들어가고 C 들어가잖아요.
네.
A, B, C가 들어갔죠? 그 A, B, C가 뭐냐 하면 2차 방정식의 계수들이죠.
네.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를 풀면 분모는 A가 들어가고 분자는 B 들어가고 플러스 마이너스하고 루트 취하고 B 자승 마이너스 4AC다.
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런 거 있었어요.
있었죠.
예.
구체적인 거 몰라도 돼요. 루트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있었다는 거.
예.
그러면 요게 부호만 다르잖아요.
그렇죠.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마이너스 good. 그거만 따라오면 돼요. 궁극적으로 대칭은 여기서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됐어요.
안 됐는데.
<laughs> 자, 2차 방이 누구나
<laughs> 2차 방정식이 있고 근을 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만 다를 뿐 똑같은 크기, 숫자가 등장한다.
크기 있다. 오케이, 됐죠.
예.
ABC가 어디에서 나온 거냐 하면 2차 방정식의 계수들이잖아요. 2차 방정식 중학교도 풀어요. 그걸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꼬르 제로.
그거 2차 방정식이잖아요.
이걸 이제 푸는 걸 배우죠.
비었죠.
예.
그러면 3차 방정식 풀고 싶겠죠. 그래서 3차 방정식 <laughs> 그래, 자, 한다고 빨리 하겠습니다.
아니요?
3차 방정식은 AX 3승
AX 3승 BX 제곱 CX 플러스 D 이꼬르 제로.
Good, good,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풀어야 되죠.
예.
근데 2차 방정식 근으로 돼 있잖아요. 루트로 돼 있다는 말입니다.
예.
그러면 3차 방정식에도 루트 형태로 답이 나오느냐? 나와요. 나오는 걸 발견했는데 카르다노라는 사람이, 이탈리아 사람이 답을 얻었어요.
예.
그때는 대단한 핫 이슈였어요. 굉장히 수학계에서는 그걸로 유명해졌어요. 4차 방정식도 그렇게 풀었어요.
예.
근으로, 루트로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당연히 5차 방정식도 그러고 싶죠. 1700년도 후반 무렵에 불란서 대혁명이 일어날 무렵입니다. 1789년이 불란서 대혁명이잖아요. 어떤 젊은 수학자가 있었어요. 22살에 죽어요. 결투로. 근데 요건 꼭 스토리 좀 알아야 돼요. 2차도 됐고 3차 방정식도 됐고 4차 방정식도 루트 있는 해가 되니까네. 당연히 모든 학자들이 5차 방정식도 루트 형태의 해가 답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해왔던 거예요. 100년 이상을 매달렸습니다. 사람들이.
찾으려고.
찾으려고. 기라성 같은 수학자들 다 매달렸는데 못 찾았어요.
2차 방정식이 이제 근의 공식이라고 딱 나왔으니까 3차도 이렇게 나왔고 4차도 나왔으니 5차도 나올 것이다.
나왔으니까네. 4차도. 5차도 근의 공식 형태로 풀리냐.
네.
그 공식을 만들어내면 일약 유명한 사람이 되거든요.
그 공식에다 숫자만 집어넣으면 딱딱 나오는 거죠.
너무 good. 엄청나게 노력을 했어요. 엄청나게 많은 수학자들이. 근데 5차는 근의 공식 형태로 아예 안 된다는 걸 인류 역사상 최초로 증명한 사람이 22살에 죽은 갈루아라는 젊은이에요.
갈로아.
이 젊은이가 어떻게 됐냐면요. 삼각관계에 얽혀갖고 <laughs> 여자, 그렇죠.
너무 허무하게 갔다. <laughs>
그 결투를 신청을 받은 거예요.
수학의 천재가 너무 허무하게 가버렸다.
그렇죠. 그래서 갈루아가 그 다음날 이제 해가 뜨면 결투를 하기로 해놔놓고 그날 새벽에 일어나갖고
이거는 내가 풀고 가야 된다.
다 풀었어요. 풀고 난 걸 편지를, 그 유명한 그게 갈루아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아,
그 마지막 문장이 뭐냐 하면, 내가 연구했던 이걸 누가 이해를 한다면 어쩌면 인류 역사가 바뀔 수 있다. 이런, 예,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발견한 거 이거 누군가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고 편지를 썼다.
편지를 쓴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자기 논문을 그때 당시에 대가인 두 사람한테 보냈어요.
아, 수학의 대가들이.
대가들한테. 대가들이 시간도 없고 referee를 안 해준 거예요. 한 2년 정도로 못 해준 거예요. 무시하고 그냥 묻어버린 거예요. 그 젊은이가 굉장히 답답한 상태에서 울분을 못 참고 또 성질이 개팍한 친구예요. 이 친구가. 그래갖고 마지막 편지를 남기고 그날 죽고 역사에서 사라졌는데 그 사람이 쓰는 논문을 수학자가 그 후에 찾아내요.
이 사람의 죽음과 함께 묻혔다가 다른 수학자가 하고 이제 검증해보기 시작했어.
예, 묻혔다가. 예. 리우빌이라는 수학자가 그 후에 찾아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어마어마한 증명을 했다는 걸 알고 학계에 정식으로 보고를 해요. 결론은 뭐냐면 근의 공식 형태로는 풀 수 없음을 증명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획기적이냐 하면 풀 수 없다고 증명했는 이 방식이 진짜 기상천외한 거예요.
왜 획기적입니까?
인류가 그동안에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이걸 증명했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예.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겁니다. 3차 방정식은 답이 3개잖아요.
예.
요 답 3개를 순서를 바꾸면 3 factorial이라 그러잖아요.
3 factorial.
알죠? 3 3 곱하기 2 곱하기.
경우의 수.
예. 그래 통계할 때 나오는 거.
통계할 때 나오는 거.
서로 독립인 경우의 수 같으면 구슬이 3개 있으면 경우의 수가 3 factorial.
3 factorial이죠. 3 곱하기 2 곱하기 1.
그렇죠. 그렇죠. 6개 나오는데
아, 이게 생각이 났네. <laughs>
그러면 자, 이거 잘 따라오세요. 고막에 솔루션이 어쨌든 3차 방정식 3개다. 그 3개의 솔루션을 배열하는 방법을 만지작거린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이전까지 접근하지 않았던 방식이야.
그죠? 일단 알죠? 예. 그러면 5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예요? 5개죠.
예.
5개는 경우의 수가 5 factorial.
5 factorial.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예. 예. 120개의 솔루션의 그러니까 순열의 조합입니다. 이걸 갖고 작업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순열의 조합이 어떻게 그룹핑 되는가?
오케이. 신선한 접근이다.
예.
듣기만 해도.
예. 그룹핑을 하면 120 같으면 일단 그 소수로 나누면 2로 나누면 60, 60으로 갈라지잖아요.
예.
이 60개에서 답의 permutation이 120가지가 나오잖아요. 그 120가지를 식물의 이파리라 생각하면 돼요. 이파리가 살아있으려면 뿌리에서부터 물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파리까지. 120가지 이파리에. 근데 어떤 사건이 벌어졌나 하면 첫 번째 기둥에서 두 번째 가지 나오는 60개에서 120개까지 가는 그 단계가 끊어져 버린 거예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개념인데 끊어졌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그룹핑이 안 돼요.
그룹핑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까?
Normal subgroup이 존재하지 않는 걸 보여준 거예요. Normal subgroup, 정규 부분군이 존재하지 않는 걸 n이 5 이상일 때 교대군에서는 잠깐, 잠깐, 괜찮아, 괜찮아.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이거는
<laughs> 처음 들어보는 말을 막 이렇게 던지시면 어떡합니까?
그래. 자, 잠깐, 잠깐.
<laughs>
이파리까지 물이 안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일단.
이파리까지 물이 안 올라가는 걸 이해했는데.
거기 제가 이야기, 그 무슨 말이냐면, 잠깐, 잠깐.
전체 그룹에서 부분 그룹이잖아요. 그래서 subgroup이라 그래요. subgroup의 한 부분군이 자기 동형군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Subnormal group이 있어야 되는데 5차 방정식 이상부터는 5차, 6차, 7차 다는 루트 형태의 답이 없다는 걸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거하고 이걸 이해를 하셔야 대칭을 이해해요. 자, 간단히 얘기해 드릴게요.
벌써 안 간단한데 지금.
이걸 수학에서 뭐라고 하냐면 automorphism이라 그래요.
잠깐만요, 박사님.
예.
분명히 중학교 때 다 배우긴 배웠어요. 2차 방정식.
예. 예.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꼬르 제로라는 방정식에 이 X의 값은 무엇이냐.
예.
그 X의 값이라는 게 근의 공식의 형태로 나온다는 건 외웠어요, 그때.
예. 그렇죠.
3차 방정식도 근의 공식의 형태로 나왔어.
음.
4차 방정식도 근의 공식으로 나왔어.
음.
근의 개수는 factorial이니까 4차 방정식은 벌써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음. 음. 음.
그럼 24개 아닙니까?
음.
근데 이제 5차 방정식 가면은 AX 5승 플러스 BX 4승 플러스 CX 3승 플러스 DX 2승 플러스 EX 플러스 F 이거로 제로.
음. 음. 예.
요 X에 해당되는 값이 몇 개나 있는가? 5 factorial이니까 120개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답의 조합이.
답의 조합이 120가지나 존재하는데 이 120가지가 어떤 규칙성을 가지는가 그걸 한번 찾아보려고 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Good.
그 규칙성을 찾아가지고 묶이는가 이걸 찾아보려고 한 거죠, 이 사람은.
예. 예.
근데 요 120을 60개로는 나눴어, 일단.
예, 예. 두 개를 그룹핑했다.
예, 그룹핑을 했어요.
예.
그러면 이제 각각의 60개가 또 어떤 규칙성이 있나 찾아봐가지고 그룹핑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들여다봐도 규칙성이 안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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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예.
좋아요. 궁극적으로 이런 겁니다. 대칭이란 말은 뭐냐면 그 120가지의 경우 그거의 가장 미니멈 그룹에서 그 그룹의 특성이 자기 동형 사상이 되면 이 방정식이 안 바뀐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게 다른 말로 하면 대칭의 정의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려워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찾아내려고 했던 게 대칭이에요.
예. 다른 예를 들어줄게요. 5개면 좀 복잡해요. 3개, 3차 방정식 같은 근이 3개잖아요.
예.
3개 같으면 3 factorial이죠.
예.
6가지 경우잖아요. 요걸 또 한 세트를 더 만들어요. 그 두 개를 곱하는 거예요. 요 두 개 곱한 걸 순서를 바꾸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걸 또 따져요. 그걸 따져갖고 제로가 되면 고전 물리학이 되고, 그걸 따져갖고 non-zero가 되면 그게 그 유명한 양자 쪽으로 가는 거예요.
박사님, 못 알아들었는데.
그래서 뭘 알아들어? 당연히. <laughs> 자, 그러니까 그런 근이 두 세트가 있다 하고 두 세트를 곱하면 그걸 교대군이라 그래요.
그 교대군이 5차 방정식부터는 교대군의 부분군의 자기 동형 사상의 subnormal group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줘 버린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모르는 단어로 점철돼 있는데 지금.
점철돼 있어요.
예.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거 그래 아니 무슨 말이냐면 국내 갈로아에 대한 이론을 제대로 해명한 책이 3권 정도 있긴 해요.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전문 수학자가 쓴 책도 있는데 읽어봐도 엄청나게 어려워요. 책 한 권이에요.
그 설명하는 게, 아, 그러면 접근하지 말아야 되겠다.
설명하는 게 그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개념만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개념만 설명해 드릴게요.
예.
개념 오히려 간단해요. 대칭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자, 삼각형이 있다 합시다. 삼각형의 대칭은 세 가지 특징을 갖고 있어요. 구조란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보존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구조, 보존, 그 다음에 변환. 대칭의 definition이 그렇습니다. 제가 어떻게 설명하느냐면 구조를 보존하는 변환이다. 그럼 변하란 말이요, 변하지 말란 말이요.
변화라는 말인데.
Good!
예.
근데 어디까지 변하라는 말이요?
구조가 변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Good!
예.
끝! 다시 한번 할게요. 그 말 속에 다 있어요. 변환을 해도 사람으로서 머물러야지 사람이 멧돼지가 되면 안 돼요. 그런 의미요.
<laughs>
여기 자, 잠깐.
용산 얘기인 것 같은데. <laughs>
자, 빨리. 자, 들어봐요.
느낌으로는 알겠어요.
느낌을 알죠? 그 말입니다.
느낌으로는.
자, 그럼 예를 들어줄게요. 삼각형에다가 빨간 색깔 칠해도 구조가 안 바뀌었잖아요. 됐죠?
예.
정삼각형을 각각 변을 동일하게 5cm씩 늘려봤어요. 구조가 안 바뀌었죠?
네.
요게 구조가 보존되는 양상입니다. 그럼 삼각형 변을 곡선으로 바꿔놔 보세요. 그럼 누구도 삼각형을 안 할 거예요. 따라왔죠? 요런 변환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구조를 보존하면서 변환하는 게 도대체 뭐가 있겠어요?
회전시키는 게 있죠.
Good! 회전시키면 구조가 그대로 있죠. 또 하나 또 뭐 있어요? 평행 이동하면 돼요. 우리 집 안에서도 삼각형, 바깥에 가서도 삼각형, 이동을 해도 삼각형 안 바뀌어요. 요게 바로 대칭 변환입니다. 삼각형을 세 꼭지점을 구슬이라 생각하세요. 세 꼭지점에 있는 구슬이 빨간 구슬, 파란 구슬, 노란 구슬이라 할 때 그 색깔을 바꿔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삼각형 구조는 그대로죠.
네.
삼각형 꼭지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색깔 바꿔도 되죠. 그걸 치환이라고 합니다. 갈로아가 연구했던 게 바로 치환입니다. Oh my science. 자, 되죠?
어머니 사이언스 하고 싶은데 이거.
보세요. 아, 따라오세요.
<laughs>
자, 그 사람이 평생 했던 게 치환을 했어요. 입자 물리학으로 넘어가면서 이게 모든 그 대칭의 본질이 치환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은 수학에서 치환을 연구했는데 이게 나중에 입자 물리학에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예. 그대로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자, 보여줄까요? 쿼크이 뭡니까? UUD죠.
했잖아.
했잖아.
<laughs> 자, U, U, Good, good.
플러스 마이너스 up quark down quark. 예.
UUD잖아요. 중성자가 뭐냐면 DDU잖아요. U가 D로 바뀌었죠. D가 U로 바뀌었죠. 요걸 치환이라고 그래요. Oh my science. 끝.
<laughs> 정말 사이언스가.
진짜 끝이야. 무슨 말이냐면 요걸 베타 붕괴라 그러는데 베타 붕괴로 지구 내부에 열이 생기고 별이 불타고 모든 게 일어나는데 그게 쿼크이 up quark하고 down quark 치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박사님 이제 뭘 말하시려고 하는지는 이해했어요.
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순수 수학을 했더니 현대 입자 물리학에서 밝혀낸 우주의 본질하고 딱 일치하더라. 그거를 그 시절엔 몰랐는데 지금은 알게 되어서 수학이 우주를 이해하는 언어다.
예. 예.
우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수학으로 표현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인류가.
Good. 지금 와서 깨닫게 된 거예요. 갈로아는 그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갈로아는 그렇게 연결될지 몰랐죠.
그렇죠. 갈로아 그보다 조금 앞서 연구한 사람이 아벨이라는 노르웨이 젊은 수학자예요. 아벨은 치환의 결합을 연구했고 갈로아는 두 치환을 곱해갖고 서로 위치 순서를 바꿔오는 교대군이라 그래요. 그런 것도 연구했고 단순 수학적으로. 그 다음에 갈로아 연구를 이어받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조르당이라는 사람이요. 그 조르당은 이 치환을 기하학으로 바꿨어요. 그걸 선형변환이라 그래요. 그래서 행렬로 나가게 됩니다.
숫자에서 이제는 입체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거기서부터.
예. 그 행렬 계산하는 걸로 통해서 지금 그래픽 카드까지 연결돼 갖고 AI까지 가는 겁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갈로아가 연구했던 걸 방정식이잖아요. 그걸 기하학으로 바꾼 겁니다, 조르당이. 그 다음에 나온 사람이 니라는 사람입니다. 갈로아가 했던 거는 대수 방정식입니다. 그냥 AX 자승 플러스 곱하기 더하기 나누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다항식을 계산했던 건데 그걸 니는 미분 방정식으로 바꾼 겁니다. 자, 미분 방정식으로 바뀌면 어떤 사건이 벌어졌냐면, 자, 미분은 간단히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원이 있으면 원의 둘레에 모든 점에 접선을 끌 수 있죠. 그래서 치환을 얼로 바뀌느냐면 미분 방정식의 원에서 무한대의 접선.
예.
이때 원이 반지름이 무한히 좀 움직였을 때 접선을 그리고 그리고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회전입니다. 아까 나왔죠. 회전하는 거.
예.
대칭을 안 깬다 그랬죠.
예, 예.
Good. 그래서 원운동의 무한소 회전을 수학적으로 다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가 나왔냐면 무한소 변환이 자연과학에서 뭐하고 링크 되느냐, 물질, 에너지, 시간하고 결합되어 버립니다. Oh my science. Oh my science.
<laughs> 어떻게 연결됐는지는 이해를 못했는데 연결에 갔다는 거는 느꼈어요, 지금.
자, 예. 느꼈죠? 예.
그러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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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A처럼 느꼈어요 지금. <laughs> 순수 수학이었는데 입자 물리학으로 넘어가는,
예, 좋아요. 넘어가는 과정입니다. 수학에서 꿈에도 생각을 못 했죠. 이게 연결될 생각을 못 했어요.
그래서 연결될 줄은 나중에 밝혀낸 입자 물리학의 세계가 이 수학이 표현했던 세계와 딱 만나더라.
예. 딱 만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주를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우주의 언어는 수학이다.
Good.
오늘 대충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아니요.
<laughs>
지금 뭐 광맥이 다 뚫려 보이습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laughs>